이번 시간에는 사용자 지원 이용 안내 챕터의 세 번째 단체 정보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조사업 수행을 위한 단체 정보 관리의 내용과 관리 방법입니다. 본 업무는 민간 단체 정보 담당자의 업무입니다. 일반적인 사용자는 본 메뉴에 접근하지 못합니다. 메뉴 위치 보겠습니다. 사용자 지원, 내 정보 관리, 단체 정보 관리 메뉴의 기관정보관리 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정보관리 탭을 클릭했습니다. 우리 기관에 대한 여러 정보들이 이미 입력한 정보들은 들어와 있고요. 입력하지 않은 정보는 추가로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이때 가장 신중하게 선택해 주셔야 되는 부분, 사업자 분류 그리고 부가세 신고 여부, 이 부분 중점적으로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부가세 신고를 하는 기관이다, 우리 기관이. 그런 경우라면 부가세 신고 여부를 Y, 우리는 부가세 신고를 하지 않는 기관이다 라고 한다면 N으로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설정한 부가세 신고 여부는 추후에 집행 등록을 할 때 화면 자체가 다르게 입력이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반드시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부가세 신고 여부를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설정이 끝났으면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는 개요 정보 탭입니다. 개요 정보에서는 설립 목적이나 기관 단체의 연혁, 활동 실적 등을 입력해 주시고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구성원 관리 탭입니다. 본 구성원 관리 탭에서 우리 단체에 가입 신청을 한 구성원들에 대해서 가입 승인을 하거나 반려를 하거나 퇴사한 구성원에 대해서는 탈퇴, 탈퇴 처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단의 구성원 목록을 보시면 현재 우리 단체에 소속되어 있는 구성원들이 보입니다. 그런데 어떠한 구성원들은 가입 신청 형태로 보이는 구성원들도 있습니다. 가입 신청된 구성원이 있다면 우측 상단에 가입 승인 버튼을 클릭해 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행 중 보조사업 목록 탭입니다. 선생님들께서 자주 질문하시는 부분이 여기에 하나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보조사업 목록이 나옵니다. 총 세 건이라고 현재 화면에서는 보이는데 우리 단체에서 수행하고 있는 보조사업이 총 세 건이 있다. 그 내용이 보이는 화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업마다 선택을 하시고 추가 버튼을 클릭하셔서 이 사업에 투입될, 이 사업에 관여할 우리 구성원들이 누구누구 누구인가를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기관에 삼십 명의 구성원이 있다라고 하면 첫 번째 사업에 추가 버튼을 누르셔서 그 중에 열 명을 첫 번째 사업에 투입시킬 수 있고요. 두 번째 사업을 클릭하고 역시 추가 버튼을 누르셔서 또 열 명을 투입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사업을 클릭해서 또 추가 버튼을 누르셔서 여기에다가는 좀 사업 규모가 크니까 뭐 스물다섯 명이나 서른 명이나 뭐 인원이 중복돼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추가시킬 수 있습니다. 인원을 추가시켰다면 반드시 잊지 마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사업 참여자 목록이 쭉 추가가 돼서 나올 겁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열 명을 본 사업에 추가했다라고 하면은 열 명의 참여자 목록이 나타납니다. 이때 특, 특정 사용자를 체크하셔서 상단에 있는 민간보조사업 담당자 지정 버튼을 눌러서 민간보조사업자로 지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반드시 사업마다 민간보조사업 담당자가 지정되어 있어야 추후에 수행사업 계획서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수행사업 계획서 입력이 안된다, 사업 조회가 안된다 라는 질문이 있을 때 가장 큰 확률로 나타나게 되는 이유가 민간보조사업 담당자 지정을 해주지 않은 경우입니다. 다음으로 권한관리 탭입니다. 우리 단체 구성원들이 이루어져 있다면 각 구성원들의 권한을 줄 수 있습니다. 권한을 부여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단체 기관 구성원 목록 중에 원하는 구성원을 선택하시고요. 우측 하단에 권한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하시면 보시는 것과 같은 창이 뜨는데요. 네 가지의 권한 코드가 보입니다. 내가 부여하고 싶은 권한을 체크하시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해당 구성원에게 본 권한이 부여됩니다.
그렇다면 각 권한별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간보조사업 담당자입니다. 민간보조사업 담당자는 공모 신청 후에 최종 선정이 되면 자동으로 부여되는 권한이기 때문에 별도로 권한 부여가 필요 없습니다. 민간보조사업자 또한 공모사업 신청 시 자동으로 획득됩니다. 중요한 권한이 있습니다. 바로 민간보조사업 이체 담당자 권한인데요. 지방보조금 집행 요청에 대해서 이체 실행을 이체 담당자가 수행하게 됩니다. 특히 예치형 사업에서는 보탬이 시스템을 이용해서 전면 이체 실행을 하셔야 하는데 이때 이체 담당자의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우리 사업별로 이체 담당자는 반드시 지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포털 회원입니다. 포털 회원은 회원가입을 하시면 기본적으로 가입 생성되는 회원 권한입니다. 민간단체 정보 담당자 권한입니다. 민간단체 정보를 등록하고 구성원 등록관리 등을 수행합니다.
문의사항 안내입니다. 보탬이 시스템을 사용하시다가 데이터에 대해서 조회해봐야 될 문제가 있다면 보탬이 시스템의 사용자 지원, 문의 게시판으로 들어오셔서 등록 버튼을 눌러서 문의 게시판에 문의 내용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용을 확인해보고 답변을 드릴 예정입니다. 보탬이 시스템 교육교재는 매월 초에 보탬이 시스템 공지사항에 올려드릴 예정이오니 참고하시면 되고, 혹시 단순한 사용법에 대해서 문의가 있으시다면 문의전화 일육육공 일삼구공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